능가산 산길로 이번 산행은 한반도 지형이 있는 순창 무직산입니다. 고추장과 블루베리로 유명한 전북 순창군에는 섬진강 수계에 따라서 인공폭포와 가을 강천산, 국내 최고의 명당 회문산, 요강바위와 잔도길 용궐산, 출렁다리 채계산, 거대한 암봉 아미산 등은 잘 알려져 있지만 무직산은 그닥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호남정맥 여분산에서 발원해서 섬진강으로 흘러가는 치천과 구림면 금창리에서 발원한 금창천이 만나는 물돌이 형상이 한반도를 닮았다고 하는 호정소가 있습니다. 호정소는 그 형상이 남녀 합궁 형상이라는 설도 있고 회문산과 강천산 등을 조망하기 좋은 옥돌로 짠 베틀산이라는 의미를 가진 무직산 아래에 자리하고 있어서 무직산으로 향했습니다. 지긋지긋했던 장마가 뒤도 돌아보지 않고 훌쩍 떠난 자리에 데일듯이 달구는 폭염이 점령군처럼 기세등등한 7월 28일 금요일입니다. 전북 순창군 구림면 금천리 558-22 금평교를 들머리로 옥새바위, 한반도 지형 전망대를 거쳐서 해발 578m의 무직산 정상을 정점으로 스핑크스바위, 부처바위라고도 하죠. 두꺼비바위, 암릉길, 밀양 박씨 문중 종묘를 지나서 호정소 산책로를 돌아서 원점 회귀하는 약 7.5km를 4시간 동안 산행을 했습니다.
회문산과 옥정호 사이로 짙은 안개구름이 흐르는 치천 금평교에서 옥새바위를 향해서 곳곳에 그물망 부비추랩을 설치한 거미줄을 걷어내면서 고온 다습해서 지열과 복살이 달궈지는 등로를 따라 올랐습니다. 임금님의 결제 도장, 옥새를 닮았거나 임금님의 모자 익선관을 닮기도 하고 멀리서 보면 코끼리를 닮았다는 거대한 옥새바위를 지나서 한반도 지형 전망대로 향했습니다. 안개로 희뿌연한 치천과 금창천의 물돌이, 호정소가 내려다 보였습니다. 다소 추상적인 형태이지만 언뜻 보면 한반도 지형을 닮은 것 같기도 하고 또 남녀 합궁의 형상설이 있기도 합니다. 썩 동의한다는 생각은 어렵긴 했지만 그런대로 그러한 설도 가능하겠다 싶은 모양을 보고요. 아무튼 줄줄 흐르는 땀을 연신 닦아내면서 무직산 정상으로 발길을 돌렸습니다. 비어있는 산불 감시 초소가 있는 정상에서 회문산과 강천산 등을 조망하고 흩어져 있는 흰구름이 빙하 같다는 생각을 하면서 스핑크스 바위와 두꺼비 바위, 누럭바위, 암릉길을 차례로 지났습니다. 무직산의 명물인 이 바위들을 지나면서 사진으로 남겼습니다. 급경사의 가파른 자갈길, 너덜길을 따라서 호정소 산책로로 향했습니다. 폭염주의보가 내려진 고온 다습하고 찌는 더위에 줄줄 흐르는 땀을 주체하기 힘들 정도였습니다. 긴 장마와 폭우 속에서도 푸른빛을 잃지 않는 벼들이 무럭무럭 자라는 호정소 산책로를 따라서 치천변을 돌았습니다.
물살이 힘차게 흐르는 호정소 산책로를 돌아서 금평교로 원점 회귀한 다음에 금평교 아래로 흐르는 물에 더위를 식히고 한반도 지형을 내려다본 짧은 무직산 산행을 마무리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